신명기 14장 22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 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일조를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마음의 부담이 많았습니다. 오늘 주제가 십일조다 보니까 어떻게 전해야 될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고 준비를 하면서 참 많이 부담됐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십일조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부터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찾아보니까 처음 십일조는 아브라함이 시작을 하였습니다. 다 아실 겁니다. 아브라함의 소유와 그의 조카 롯의 소유가 너무 많아서 둘이 이제 아름다운 결별을 했죠. 동행을 하다가 이제 헤어져서 롯은 소돔성에 가서 거주하였습니다. 근데 이 소돔 왕이, 소돔성을 다스리는 왕이 섬기는 왕이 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공을 바쳤죠. 십몇 년 동안 그 왕에게 조공을 바쳤는데 시간이 한 10년이 넘으니까 이게 싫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자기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다른 4명의 왕을 불러 모아서 동맹을 맺고 자기가 섬기던 그 왕에게 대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 더 이상 섬길 수 없다. 이제 나는 우리도 컸다라고 얘기하면서 반항을 하죠.
그러자 그 왕도, 조공을 받던 왕도 다시 또 3명을 불러서 4명이 이제 동맹을 맺어서 4대 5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5명이 이기면 좋은데 5명이 힘이 약했는지 졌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그 왕이 소돔성을 쳐들어가서 거기 있는 사람을 다 잡아가고 거기 있는 재산을 싹 다 전리품으로, 전쟁의 승리 전리품으로 노역해 갑니다. 이 소식이 아브라함에게 들리죠. 뭐라고요? 소돔에 살고 있는 내 조카 롯이 그 왕의 포로가 되었다. 이 얘기를 듣자 아브라함은 자기 집에서 키우던 병사 318명과 또 자기랑 동맹 맺은 동맹군이랑 같이 가서 그 왕을 쳐서 그 왕들을 다 이기고 잡혀갔던 사람과 재물들을 다시 되찾아서 돌아오고 있는 중에 일이 발생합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이 사람은 성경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의 제사장이라고 하죠. 그 사람이 나타나 아브라함과 같이 한 사람들에게 음식과 먹을 것과 음료를 주고 하나님의 복을 아브라함에게 다시 축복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아브라함이 자기가 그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의 10분의 1을 그 멜기세덱 왕에게 바치죠. 근데 놀라운 것은 모세가 그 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소돔 왕, 그 전까지는 아브라함이 쳐서 전리품을 다 가져가고도 가만히 있던 소돔 왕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 내 좋아 좋아 잘했어. 그런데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너가 가진 그 획득한 재물들, 소나 양이나 금이나 보석들은 너가 다 가져. 대신 거기서 되찾은 사람들만 나한테 보내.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제안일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사람을 관리하려면 나중에 들어갈 유지비를 생각한다면 되게 더 많이 들어갈 건데 그것을 자기한테 보내라고 하니 좋은 제안인데 아브라함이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손을 들어서 내가 섬기는 저 지극히 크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다. 내가 다 너한테 주겠다. 다만 나랑 함께한 동맹군, 그 사람들이 가져갈 정당한 양만 주고 다 주겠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소돔왕 너가 지금은 가만히 있겠지만 나중에 지나면 너가 이렇게 얘기할 것 같다. 내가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게 하게 만들었다. 어떻게? 그때 그 전쟁이 있었는데 엄청나게 많은 양의 재물을 내가 아브라함한테 다 줬다. 나는 그냥 사람만 데리고 왔다. 그래서 나 때문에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었다라고 얘기할 것 같으니까 내가 다 주겠다. 왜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아브라함은 자신을 하나님의 그 약속, 너의 자손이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해주고 내가 그 땅을 너에게 주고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정도의 부를 너한테 주겠다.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너를 형통하게 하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그것이 소돔왕 때문에 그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 봐 소돔왕의 제안을 거절하고 모든 걸 다 주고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정당한 양을 주고 자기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11조는 저희가 항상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해서 원래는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10분의 1만 드리고 10분의 9는 우리가 쓰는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원래는 다 하나님 것이죠. 그래서 레위기서를 보면 11조는 어떤 거 했으냐면 하나님의 성막을 섬기는, 솔로몬 이후에는 성전을 섬기는 레위인이 받아야 될 기업, 분깃으로 여겨졌습니다. 다른 지파들은 가나안 정복전쟁 이후에 땅을 분배받았지만 레위 지파만은 어떠한 땅도 분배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살아야 될 성을 48개 성을 받았지만 성만 자기 것이지 그 옆에 그 주위에 있는 토지나 노원이나 밭은 어느 누구도 레위인의 것이 되지 못했습니다. 어느 하나도. 오직 성만 받고 그들이 거주할 성만 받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희의 분깃이고 기업이니 너희들이 살아갈 것을 내가 길을 마련해 주겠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치는 11조가 될 것이다. 따라서 이 구약시대 때의 11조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바로 직접 섬기는 제물이었습니다. 그것이 레위인한테 감으로써 레위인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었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수단이 되었던 것이죠. 그 이후에 더 구체적인 용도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너희가 11조를 내고 그 11조가 어떻게 레위인의 기업이 될 것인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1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년 드리는 11조, 농사를 짓고 그들의 가축과 양이, 가축들이 짐승들이 새끼를 낳으면 10마리마다 하나씩, 그리고 소산, 밭의 소산물의 10분의 1을 매년 드려라. 어디 가서? 내가 두려워, 내가 내 이름을 두려워 선택한 곳. 지금은 성막이 있는 성막입니다. 솔로몬 이후에는 예루살렘 성전이죠. 그곳에 가서 너희가 드려라. 두 번째는 3년마다 드리는 11조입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가 선택하신 곳에 가야 되지만 3년마다 드리는 11조는 자신들이 사는 성읍에 가서 그 성의 장로들한테 제가 3년의 11조를 드립니다. 이것을 받아주십시오. 그러면 장로들은 그것을 받고 성읍의 한 곳간에 그 11조를 보관합니다. 그래서 차곡차곡 쌓아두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매년 11조는 너무 멀면 돈으로 바꿔서 그곳, 하나님이 선택하신 곳에 가서, 택하신 장소에 가서 그것으로 먹을 것을 사서 제사를 드리고 감사 제사를 드리고 마음껏 먹고 즐겨라. 너무 멀면 돈으로 바꿔서 네가 먹고 싶은 거 사서 그렇게 하고 먹어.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 축제, 너희가 즐기는 그 잔치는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주고 내가 너희들을 지켜주고 너희들을 지금까지 이끌어주고 이렇게 큰 너희들이 먹고 마시는 걸 주었으니 나에게 감사하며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따를 수 있도록 그런 교육의 장소가 되어라. 그리고 중요한 것은 너희 옆에 있는 그 레위인, 그들을 꼭 챙겨야 돼. 3년마다 드리는 11조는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습니다. 그 성에 거주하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나그네, 고아, 과부는 그 당시에서는 그들이 살고 있는 곳에서 경제활동을 할 수 없습니다. 이 당시 구약시대 아시는 것처럼 지금으로 보면 남녀 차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남성 위주의 사회였습니다. 경제활동은 남성만 할 수 있고요. 사회활동은 남성만 할 수 있습니다. 여성은 아무것도 못했고 심지어는 아시는 것처럼 인간의 권리도 누리지 못할 정도의 사회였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아버지가 없다는, 성인 남자가 없다라는 집안은 어떨까요? 먹고 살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챙겨라. 너희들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 옆에 있는 내가 사랑하는, 내가 더 많은 관심을 가지는 고아와 과부를 챙겨라. 나그네들도 거기에서는 살아갈 방법이 없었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돈 외에는 쓸 수가 없었고 돈을 벌 수도 없었습니다. 이방인이니까요. 근데 그들도 챙겨라. 심지어는 너희 동족 이스라엘 민족 중에 와서 지나가는 사람이 있느냐? 거기서 장사할 수 없고 먹고 살 수 없으니 그들도 챙겨라. 왜? 내가 너희들을 챙기는 것처럼 너희들이 애굽 땅에서 그러지 않았냐? 내가 너희들을 챙겼으니 너희도 그 땅에 너희가 애굽에 있었을 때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챙겨라. 즉 11조의 용도는 단지 레위인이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이 부유하지 않지만 부족하지도 않고 먹고 살면서 남는 것으로 너희 옆에 있는 가난한 사람을 챙기고 도와주어라. 말라기 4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11조를 바치면 내가 하늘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않느냐 한번 시험해 봐라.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 이유입니다. 11조는 내가 복을 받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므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넓혀지기 때문입니다. 나그네에게, 고아 과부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꾼이 돼서 하나님의 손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사랑을 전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또 레위인이 걱정 없이 살게 됨으로써 더 마음을 다하여 땀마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됨으로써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더 거룩한 성민이 될 수 있는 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직접 섬기고 넓히게 하는 수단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많은 복을 주어서 더 많은 십일조를 내서 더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수단이었기 때문에 말라기서에서 그렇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십일조를 내면 내가 너희에게 나를 위해, 내 나라를 위해서 내가 너에게 더 많은 복을 주겠다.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내는 것이 아니죠. 더 하나님의 나라가 더 넓혀지고 부유하게 되기 위해서 십일조를 내는 것입니다. 문제는 신약시대 예수님의 책망에서 나옵니다. 당시 레위인, 당시 바리새인이죠. 엄청난 율법학자입니다. 그들은 사소한 것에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십일조를 냈겠죠. 십일조를 레위기에서는, 하나님의 구약에서는 1년에 한 번이지만 이들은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씩 냈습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생길 때마다 십일조를 냈죠. 심지어는 자기가 사서 쓰려고 했던 기름, 아니면은 들에 자기가 키우던 텃밭에 나는 그 풀의 십일조까지 아주 그냥 정확히 계산해서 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무엇이라 합니까? 너희들이 그런 것을 지키려고 율법이라고, 아니면은 너희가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하는 내려져 오는 그 너희들이 배운 규례를, 법도를 지키려고 노력한 건 내가 아는데 너희들은 그건 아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물질을 정확히 10분의 1 잘라서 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돌보려는 마음으로 십일조를 내는 것이지 그렇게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내는 것이 아니다. 회개하고 돌아와라. 마음부터 먼저 내어라. 마음의 십일조를 먼저 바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어떠합니까? 과연 우리는 십일조를 낼 때 기쁜 마음이냐 슬픈 마음이냐 아까운 마음이냐를 떠나서 과연 마음의 십일조, 또 우리가 받은 시간의 십일조를 드리고 있습니까? 교회에서 봉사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 봉사하면 좋죠. 하지만 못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마음에 부담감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가 봉사 많이 한다고 자부심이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생활의 십일조입니다. 생활의 일부분을 떼어내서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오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거기 그 자리부터, 거기부터 시작되는 십일조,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생활의 십일조, 우리의 물질에까지 드리는 온전한 십일조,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십니다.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바로 우리의 시간의 십일조입니다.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배우고 기도하고, 그렇지 않다면 자기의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시간을 떼어서 시작하는 그것부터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자동적으로 치유해 주시고 올바르게 잡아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며 그 자리, 자신 본인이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첫걸음 마음의 십일조부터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기도하고 축원합니다.